사랑하는 양가의 부모님과 또 멀리서 소중한 시간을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신랑과 신부는 신부 측 부모님을 향해 천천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새롭게 탄생한 부부가 이렇게 성스러운 예식을 통해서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다짐을 갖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부디 이들의 앞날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지켜봐 주시고 아낌없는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해 주십시오. 자, 여러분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부모님 앞으로 나오셔서 사랑한다, 환영한다 따뜻하게 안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새로운 가족으로 또 아들로서 탄생을 했습니다. 앞으로 효도하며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